배민원 기사 배차 고객센터 빈정거림에 빡침요. 오늘 기사님 배차가 너무 안 돼서 배민에 연락했더니 조리시간을 길게 잡아놓으면 준비 완료를 빨리 눌러도 기사님 배차는 애초 점주가 설정한 조리시간에 맞춰서 배차가 된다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도 배민 측에서는 조리시간 다 되어도 배차가 안 되면서 무슨 소리냐, 그리고 조리시간을 짧게 잡아서 조리도 다 되기 전에 기사님이 오시면 기사님들께서 기다리시게 되는데 그러면 안 되지 않냐 했더니 괜찮다네요. 기사님이 와서 기다리시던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딱 조리시간 맞춰 주문하라네요. 그런데 그 상담원 뉘앙스가 제가 그럼 기사님 기다리시든 말든 시간이 짧게 잡으란 말씀이신가요? 했더니 비아냥거리듯 네네 그러시면 됩니다. 기사님 기다리시든 신경 안 쓰시고 점주님 조리시간 딱 맞춰서 잡으시면 됩니다. 직원들도 대표 심보따라가는지 플랫폼이 개갑질을 하니 이젠 상담원도? 기사님들 이제 기다리시던 말던 저흰 저희 페이스대로 가겠습니다. 사실 저희는 웬만하면 기사님들 시간이 돈이신 걸 알기에 최대한 기다리시는 시간 없게 하려고 오시면 바로 드리거든요. 오늘 깨달았네요. 제가 오지랖이었나 봐요.
노답이네 배민 쿠팡. 장사 잘만하다 웬 쿠팡이 끼어들어서 쿠팡와우로 무료 배달로 점유율 올려가니 배민은 쿠팡한테 뺏기기 싫어서 배민클럽 만들더니 찐 맛집 랭킹에도 오픈리스트처럼 수수료 매긴다더니 울트라콜 완전 종료되면 가게 배달 지면엔 오픈리스트 가게는 그대로 세 곳만 노출된담. 우가클 안하면 오픈리스트 잘 안 보일 거고 하면 돈 많이 나가는 건 당연한 순서. 배민원은 기존 배달보다 수수료도 더 높은 와중 즉시 할인이나 리뷰 이벤트 하니 더 수수료가 더 많이 빠짐. 쿠팡도 마찬가지 사 점 일 퍼센트 쿠팡도 칠 점 팔 퍼센트 배민은 현재 칠 점 팔 퍼센트 담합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똑같이 나갈 수 없음. 수수료가 올라서 뭐라 하면 그럼 음식값을 올리세요 라는 상담원들의 수준은 덤. 이런 식으로 하기 전에 배민은 오픈리스트나 울트라콜 위주로 올린 이익만 칠천억인데 얼마나 더 뽑아먹을지. 사장들이 바라는 건 쓰잘데없는 홈페이지 꾸미는 거나 정책 오락가락 하는 게 아니라 가만히 냅두고 상담 전문 인력 수준을 높이고 배민원 등 배차지장 없게 하는 것뿐인데 고작 이 정도 하는 거로 저렇게 많이 헤쳐먹을 이유가 있나? 땡겨요나 지역 어플은 수수료 이 퍼센트 이하인데 얘넨 호구라서 낮게 받는 건가? 배민 쿠팡은 정말 장사하는 사람에겐 적폐 같은 쓰레기 같은 존재구나. 이미 장사할 만큼 해서 쉬엄쉬엄 하지만 앞으로 더 지속할 영업장이나 신규 사업자에겐 정말 암덩어리 같구나. 배민아 정신 차려. 사장들이 멍청해서 너네를 계속 써주는 것 같니? 오래된 플랫폼이고 단골 같은 찜 확보에 울트라콜이라는 정액제 광고가 있으니 너희를 써주는 거야. 애초에 쿠팡은 배송 물류가 먼저였고 쿠팡이츠가 들어오면서 쿠팡 와우 가입하면 쿠팡이츠 무료 배송 해줄게요 하니 사람들 입장에선 쿠팡이 로켓 배송 등 일상 생필품들 많이 시키는 데다 와우로 하면 덤으로 쿠팡이츠가 무료니까 활성이 잘 된 거지. 너넨 뭐 있어? 애초부터 배민으로 시작해서 배민클럽 무료하면 뭐 할 건데 배달비 무료 가게도 많고 너넨 고작 비마트 아니냐. 지역구 별 비마트 매장 한 개씩 더 놓고 쿠팡 따라 잡으려는 건 어리석은 거란다.
애초에 패가 다른데 같은 패 인척 하려니 되겠냐고. 정말 찌찌시다. 참 배민이나 쿠팡이나 땡겨요 같은 곳이 활성화돼서 점유율 초토화 돼봐야 정신 차리겠지.
배민이 망할 배민 알뜰 한집 배달 이거 배민에서 기사님 배차시켜주는 거잖아요. 배달 늦을 때마다 손님 컴플 걸려오는데 손님한테 배민회사가 기사님 배차시키는 거라 뭐 이런 설명을 하면 손님들 대부분 그건 내가 알바 아니니 빨리 배달 보내달라 이런 식인데 배민의 공지사항에 알뜰 한집 배달 문의는 배민센터로 해라 적어놨긴 했는데 더 눈에 띄게 손님들 알아먹기 쉽게 적을 만한 곳 있을까요? 옷에 메뉴명에 뭐 적는 것도 잘 안 되니깐요. 가게 팔리면 다시 배달 장사 안 할 겁니다. 이 쓰레기 배민.
배민원 진짜 불편하네요. 수수료 사악하고 배차 시간도 겁나 안 맞고 따질 것도 없고 조리 시작 울리고 일? 이 분 후 기사 와서 앉아있을 때도 있고 기사들이 기다리다 보니 바쁠 때 가끔 음식 잘못 넣거나 추가 사이드 음식 하나 빠졌는데 기사 저기 가고 있는데 연락처도 모르고 고객센터 전화하니 통화 안 되고 결국 통화되기 직전 음식은 배달 완료. 그 사이 다른 일도 제대로 못하고 시스템 그지같이 만들어놓고 지네가 다 헤쳐먹으려니 실수한 건 내 잘못이긴 하지만 주문 밀릴 땐 정신없는데 그렇게 진땀 빼고 많이 팔았는데 들어온 돈 보면 허탈하고. 암튼 다음 주면 장사 접습니다. 권리금 싸게 넘겨서 아쉽지만 후련하네요. 배민 망하길 기도나 해야지.
배달 음식 먹고 뇌졸중이 왔다고 쿠팡고센에서 연락 왔네요. 홀 본매장이 있고 샵인샵 비빔밥 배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갑자기 매장에서 쿠팡이츠 고객센터에서 전화가 와서 메뉴와 주문번호 확인 후 고객님이 음식을 드시고 뇌졸중 증상이 있다고 연락이 왔다고 하네요. 사장님과 연결을 원하시고 주문 취소나 환불은 괜찮다 하셨다 하여 연결하겠다 했습니다. 고객센터에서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본인도 당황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고객에게 전화를 하니 비빔밥에 뭐가 들어가냐 하니 이것저것 재료 알려드렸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요? 하니깐 뇌졸중 증상이 생겼다, 음식에 뭐를 넣은 거냐 하시더라고요. 어제부터 비빔밥이 열 개는 넘게 나갔는데 문제 생긴 손님은 한 명도 없었다라고 답변하고 일단은 병원을 가시고 음식하고 상관관계가 있으신지 병원에서 확인하시는 게 좋겠다 했어요. 그러자 고객님이 그럼 배달기사가 장난친 거네요 하길래 저희는 문제가 없었고 배달기사가 뭘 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다 하였습니다. 그럼 배달기사밖에 없네 하면서 일단 알겠다 하고 통화가 종료되었습니다. 배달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배달거지도 보고 우아 카페에서 보던 게 우리한테도 일어나네 했는데 이런 황당한 일까지 생기다니 배달해보니 홀장사하면서 못 보던 걸 보니 싱숭생숭하네요.